자, 이번 시간엔 원과 직선 이 강입니다. 자, 원의 접선의 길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어, 중일 때 원이 있었고요. 원이 있었고 이런 내용을 알고 있나요? 중심이 있고 접선이라는 게 있었죠. 접선. 자, 그럼 먼저 접선을 잠깐 복습을 할게요. 접선하고 활선이라는 게 있어요. 어, 이렇게 가는 걸 활선이라고 그래. 이렇게 가는 걸 활선이라고 그러고 이렇게 가는 걸 접선이라고 그럽니다. 그럼 뭔 차이냐? 활선은 원과 두 점에서 만나는 직선이고요. 접선은 원과 한 점에서 만나는 거라고 하고, 그 만난 점을 우리는 접점이라 한다. 아, 이런 내용을 좀 알고 일단 진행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다시 뭐라고? 원을 쭉 해서 여기 지금 두 점 만나잖아. 그치? 두 점에서 만나는 선을 활선, 한 점에서 만나는 선을 접선이라고 합니다. 자, 그럼 오늘은 지금 뭐야? 접선에 관한 내용을 살펴볼 거죠. 어? 그쵸? 접선. 어, 원의 접선에 관한 내용을 살펴볼 거야. 어, 지우개가 어디로 갔죠? 어, 원의 접선의 내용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지우개가 없어졌어요. 지우개 찾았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제 접선에 관한 내용을 살펴볼 건데, 잘 보세요. 이렇게 원이 있고요. 원의 중심이 있고요. 원 밖에 한 점이 있어요. P라는 점에서 접선을 그으면 접선이 두 개가 나옴을 알 수가 있어. 그럼 이렇게 그으면, 자, 어디까지가 접선이냐면, 어디까지가 접선이야? 이거 안 만났다. 다시 분필로 그리면 참 잘 그려지는데, 그쵸? 요렇게. 어. 자, 요렇게 요렇게 만났어. 그래서 요 접점을 지금부터 A, B라고 할게요. A하고 B는 접점이에요. 자, 그런데 어, 그러면 여기 이제 중일 때 이렇게 중심하고 연결하면, 그렇지, 구십 도가 되는 내용 정도는 여러분이, 어, 여러분이 알고 계셔야 됩니다. 원의 중심하고 이으면. 자, 결론 얘기할게요. 결론. 결론은요, 두 접선의 길이가 무조건 같다. 아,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뭐라고? 결론은, 결론부터 일단 공부할 거야. 이거를 원의 접점이라고 하면은요, 피비가 접선이고 피에이가 접선이야. 따라서 어, 요번 단원의 목표는 원의 원 밖에 한 점에서 그은 두 접선의 길이는 어떻다? 같다. 이런 내용으로 출발을 할 건데요. 어, 증명을 해볼 거야. 뭐 증명이 뭐 크게 어렵진 않죠. 우리 도형에서 중학교에서 증명에서 가장 이용되는 건 뭐야? 그렇지, 삼각형의 합동 조건이야. 요렇게 한번 이어볼게요. 중심을 이제 O라고 놓게, 기호로 쓰기 좋게. 그러면 잘 보세요. 삼각형, 삼각형. 어, 여기 이제 위에 거하고 아래 거 보이시죠? 위에 거 아래 거에서 일단 결론을 도출할 건데, 결론은 피에이가 피비다. 두 접선의 길이가 같다를 도출할 건데, 삼각형에서 봅시다. 일단 오피가 공통변이 되겠습니다.
두 삼각형에서 위에 거하고 아래 거에서. 자, 그런데 얘가 빗변이 되겠죠. 직각삼각형에서. 그 다음에 여기 우리 중일 때 내렸듯이 요렇게 하고 원의 중심을 이으면 각 피에이오하고 각 피비오는요 구십 도임을 여러분이 알 수가 있겠지. 그러니까 기호로 말하면 R 이렇게 되겠고요. 빗변이니까 H 이렇게 되겠습니다. 됐죠? 그 다음 반지름의 길이가 같네요. 오에이하고 오비는 원의 반지름으로서 같은 거죠. 반지름 어쨌든 길이니까 길이죠. 길이니까 S라고 쓸 수 있고요. 따라서 삼각형 피에이오하고요 합동이 돼버립니다. 삼각형 피비오는요 알에이치, 그렇지, 알에이치 에스 합동 조건이 되면서 두 삼각형이 같아 버리니까, 그렇지, 대응변이 피에이하고 피비죠. 음, 그래서 이 두 녀석이 같다. 이 결론입니다. 됐죠? 아주 쉽죠? 자, 그렇다면 이제부터 여러분 결론 가지고 그냥 공부를 하는 거야. 자, 됐습니까? 그러면 우리가 시험 문제에 제일 많이 나오는 문제를 바로 볼 텐데, 어, 중학교 이 학년 때 내접원에서 한번 본 문제인데요. 자, 중학교 이 학년 때도 여러분 했었는데 이런 문제가 나올 거야. 이렇게 이렇게 있고 이 안에 원이 이렇게 있어. 그럼 사실 이제 중이 내용을 좀 빠꾸하게 잘 알고 계신 분은 이거 내심입니다, 선생님 그럴 거지. 좀 구겨졌습니다. 마음의 눈으로 보시고요. 자, 요렇게 돼 있어요. 그쵸? 그럼 여기가 오고요. 여기가 접점입니다. 여기 이제 항상 접점이에요. 접점을 표시할 거예요. 너무 구겨졌다. 그치? 너무 구겨져서 조금 이렇게, 그치? 이렇게 할게요. 여기는 한 점에서 만나는 겁니다. 요거를 X라고 놓을게요. X라고 놓고요. 여기를 칠이라고 놓겠습니다. 칠이라고 놓겠고 여기를 팔이라고 놓을게요. 자, 그랬을 때 X의 길이를 구하라. 그러면 어, 중이에선 내심이었지만 오늘 내용은 뭐냐? 두 접선의 길이는 같다, 이렇게 보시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부터 음, 여기까지가 오니까 어디도 오야. 그렇지. 여기도 오가 되겠죠? 여기가 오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전체가 팔이니까 여기는 삼이 되겠고요. 역시나 여기도 삼이 되겠습니다. 왜? 선생님 왜요? 자, 요렇게만 보시면, 요렇게만 보시면 요게 접선이잖아요. 이렇게 접선. 그러니까 여기가 오면 여기를 P점이라고 생각하면 여기도 오가 되는 거지. 방금 전에 배운 내용으로 판단을 하시는 거야. 두 접선의 길이는 같다. 뭐라고? 원 밖에서 그은 두 접선의 길이는 같다. 이렇게 보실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빙글빙글 돌려주세요. 그럼 여기가 삼이니까 여기가 사잖아. 응, 그럼 x는 얼마야? 그렇죠. 여기 길이가 여기 길이가 되니까 x는 얼마다? 사가 된다. 이렇게 알 수가 있는 내용입니다. 아시겠죠? 어, 원의 접선의 길이에 대한 문제였습니다.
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 이제 시험에 제일 많이 나오는 거 한번 해드립니다. 잘 보세요. 문제 두 번째, 요게 제일 많이 나옵니다. 또 마찬가지야. 이렇게 원이 있어요. 아니, 삼각형이 있고요. 원이 이렇게 있습니다. 원이 좀 잘 안 그려져요, 이게 이 펜이. 자, 이렇게 있어요. A가 있고 B가 있고 C가 있어요. 근데 여기가 칠이래요. 여기가 칠이고요. 여기가 구래요. 이렇게 구고요. 여기가 에, 얼마냐? 팔. 그렇죠. 팔일 때. 자, 그 다음에 이제 기호를 여기가 D점, 여기가 E점, 여기가 F점이라고 할게요. 접점입니다. 그 다음에 접점이란 말이 나와 있을 텐데, 지금 씨에프의 길이를 구하시오. 씨에프의 길이는 하고 시험에 나왔다고 칩시다. 자, 그러면 어떡합니까? 지금부터 씨에프를 X라고 놔버립니다. X. 그러면 같은 원리로 의하여 여기가 X죠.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이으면 여기 구십 도겠죠. 그쵸? 아까 얘기했어요. 구십 도. 이 두 개가 X입니다. 그러면 여기는 얼마냐면 전체가 구니까 여긴 구 마이너스 X라고 쓸 수 있죠. 그럼 여기도 구 마이너스 X. 됐죠? 됐습니까? 그러면 여기는 얼마니? 여기는 팔에서 X 빼니까 팔 마이너스 X라고 쓸 수 있는 거죠. 그러고서 같이 다시 돌리면 요 부분이 팔 마이너스 X가 되는 걸 알 수가 있죠. 중이 때도 나왔어요, 이거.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 여기 보이십니까? 그렇죠. 예, 두 개 더한 거 구 마이너스 X라는 녀석하고 팔 마이너스 X라는 녀석을 더한 게 칠, 이렇게 푸시면 되겠습니다. 되시겠죠? 자, 두 개 더하니까 마이너스 이엑스고요. 두 개 이렇게 구하고 팔 더하니까 십칠이죠? 십칠이 넘어가서 빼지니까 마이너스 십이 되고요. 계산 조금 빨리 하겠습니다. X는 오다. 현재 단위 생략됐습니다. 센티미터 생략됐으니까. 자, 그래서 원의 접선의 길이에 대한 문제는 그렇죠. 일단 이 정도에서 마무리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 접선의 길이를 이용하여서 어, 더 응용된 어, 내접 사각형, 아, 외접 사각형의 성질에 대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